팔방미남 B1A4, 무한매력 인피니트, 요즘 대세 EXID, 오늘의 주인공 CLC까지 이들의 공통점은
크리스탈 클리어! 안녕하세요. 우리는 CLC입니다.
바로 잘 나가는 아이돌만 한다는 광고 모델들인데요. 상큼발랄한 걸그룹 CLC도 화보 촬영이 있다고 해서 연예스테이션이 다녀왔습니다. CLC의 매력이 볼 수 있는 화보 촬영 현장 함께 가보실까요? 레드벨벳, 소나무, 러블리즈, 여자친구, 오마이걸까지. 지금은 걸그룹 전성시대. 여기 걸그룹 전성시대에 당당히 합류한 당찬 소녀들이 있습니다. 바로 CLC인데요. 지금은 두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 궁금해로 활발히 활동 중이죠.
저희 CLC는 2015년 3월에 페페라는 곡으로 활동을 했고요. 통통 튀고 귀여운 매력이 있고 음악적으로 실력적인 그룹이라고 생각합니다.
페페 후렴구의 안무는 비 선배님이 만들어주셨어요.
같은 소속사 선배 비의 지원으로 무사히 데뷔 무대를 마친 CLC.
크리스탈 클리어! 안녕하세요. 우리는 CLC입니다.
CLC의 실력은 데뷔 전에 이미 검증이 됐는데요. 꾸준히 버스킹 활동을 하며 팬들에게 먼저 얼굴을 알렸죠.
저희 CLC가 사실 작년부터 홍대에서 매주 일요일 버스킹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연습생 시절 때 봉사를 통해 만나게 된 서울시립병원의 발달장애 아동들을 위해서 그런 취지를 가지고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가 모으는 버스킹 수익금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다고 느껴서 저희가 마침 저희를 도와주실 수 있는 협업 브랜드를 찾아 나섰는데요. 그때 처음으로 슈마커를 만나게 되었습니다.